트럼프의 재산을 지켜준 혼전계약서. 하지만 현재의 멜라니아는 다르다. 트럼프의 재산을 지켜준 혼전계약서. 도널드 트럼프는 세 번 결혼했고 각각의 결혼에서 철저한 혼전계약서를 작성했습니다. 덕분에 이혼 후에도 천문학적인 위자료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멜라니아와의 혼전계약서는 의외로 트럼프에게 불리한 조항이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부인 이바나 트럼프 결혼 천구백칠십칠 년부터 이혼 천구백구십이 년까지 만남. 뉴욕에서 열린 파티에서 만남. 자녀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이방카 트럼프, 에릭 트럼프 총 세 명. 이혼 사유 트럼프의 불륜 마라라고 리조트에서 당시 연인이었던 마를라 메이플스와 불륜 장면 목격. 혼전계약서 내용. 결혼 십오 년 후 이혼 시 이천만 달러 지급. 트럼프 기업 지분 요구 불가. 뉴욕 맨해튼 펜트하우스 한 채 제공. 이혼 후 관계 트럼프와 관계 회복. 이천이십이 년 사망 전까지 가끔 연락. 두 번째 부인 마를라 메이플스 결혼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이혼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만남. 천구백팔십 년대 말 조지아 출신 모델이었던 메이플스를 뉴욕에서 만나 관계 시작. 자녀 티파니 트럼프 딸 한 명. 이혼 사유 메이플스의 불륜설과 성격 차이로 단 육 년 만에 결별. 혼전계약서 내용. 이혼 시 단 이백만 달러만 지급. 트럼프 재산 사업에 대한 권리 없음. 티파니의 양육권은 메이플스에게, 트럼프는 경제적 지원만. 이혼 후 관계 트럼프와 단절된 관계 유지. 세 번째 부인 멜라니아 트럼프 결혼 이천오 년부터 현재까지 만남. 천구백구십팔 년 뉴욕 패션위크에서 트럼프가 멜라니아에게 번호 요청 처음엔 거절. 자녀 배런 트럼프 아들 한 명. 혼전계약서 내용. 이혼 시 배런의 양육권을 멜라니아가 가짐. 배런이 트럼프의 다른 자녀들과 동등한 상속권을 가짐. 멜라니아에게 별다른 경제적 보상이 없음. 트럼프의 요구. 하지만 멜라니아는 트럼프 대통령 재임 시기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의 계약을 다시 협상함. 다시 작성한 멜라니아와의 혼전계약서가 트럼프에게 불리한 이유. 트럼프가 이천십육 년 당선 후 멜라니아가 백악관에 들어가지 않고 뉴욕에 남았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혼전계약서 재협상 때문이라고 합니다. 멜라니아는 배런의 교육과 상속 문제를 더 유리하게 만들었고 이를 통해 배런이 트럼프 가문의 주요 자산을 물려받을 가능성이 커졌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재정적으로 불리한 조항을 일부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전부인들의 현재 상태. 이바나 트럼프 이천이십이 년 사망. 마를라 메이플스 재혼하지 않고 플로리다에서 조용한 살. 멜라니아 트럼프 여전히 결혼 상태지만 트럼프가 법적 문제에 휘말리며 거리를 두는 모습도 보였고 대통령이 되기 직전에 사법 리스크를 털어내어 공식적으로 원만하게 보이나 멜라니아가 트럼프보다 한 수위라 이제에 매우 밝다고 하고 전문가 조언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막내 배런은 과거에 비해 점점 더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음. 트럼프가 선거 유세에서 배런을 종종 언급하며 똑똑하고 정치 감각이 뛰어나다고 칭찬. 이번 대선에서 젊은 유권자들에게 트럼프의 가족 이미지 개선에 기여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멜라니아와의 혼전 계약서는 트럼프에게 예상치 못한 불리한 조건을 안겨줌. 공개된 내용이 아니지만 현재의 계약서는 멜라니아가 매우 유리하다는 평이 많다고 합니다. 아무리 이제의 밝은 트럼프이지만 대놓고 불만을 얘기하지도 못하고 나름대로 가슴앓이를 하고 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이 모든 이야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